Don't mind if you ain't got money. I'm off to something good, and yeah, it's free.
사와디캅.
Feel the beat, and I can see.
우와! 자, 여러분들 맛있는 꽃게 요리는 무조건 비싸다는 편견은 이제 버리십시오. 오늘 제가 확실하게 깨드리겠습니다. 박옥자 사장님 백 년 된 씨간장 우리 집에 없어요.
음.
레이먼 김 셰프님 chili crab 집에서 만들기 번거롭습니다.
뭐,
근데 이거
단,
뭐 간단한 게 있어요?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누구나 다 칼도 없어요.
야,
저는 단돈 천 원에 초간단 꽃게 요리 푸팟퐁 커리. 푸팟퐁 커리 혹시
그럼 그, 저 푸파 퐁커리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게 셰프님 푸팟퐁 커리가 네, 네,
이게 네, 푸가 푸가 계란 뜻이고요. 팥이 이제 팟타이 같이 볶다 이런 뜻이고, 퐁이 가루. 그다음에 커리는 뭐 다 아시다시피 커리인데, 이 음식이 사실 게 껍질이 얇은 게를 가지고 튀겨서 채소하고 이제 커리하고 여러 가지 향신료하고 코코넛 밀크를 넣어서 같이 끓이는 태국식 전통 음식입니다.
네, 네,
저 그건 뭐 가면은 태국 가면 먹을 수 있는 세 가지 요리 중에 꼭 들어가니까.
어. 오.
네. 아셨죠? 이 음식을 제가 지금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네.
진짜?
네.
얘 뭘 해도 천 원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음, 푸팟퐁 커리.
아니, 그래, 어찌됐든 게맛은 난다는 거지.
게 맛이 나다니요. 게가 씹힙니다.
예?
아니, 저, 아니, 아니, 이거는 잠깐, 이거, 이거 한번 듣고 갑시다.
씹힌다고?
아니, 사장님, 어떻게 생각해요? 천 원, 천 원에 꽃게. 천 원짜리 꽃게 있어요?
아, 천 원짜리 꽃게. <laughs>
게가 다리가 제일 작은 게 하나 천 원 나오겠네요.
살,
네.
아, 나 다리 하나에.
다리 하나에.
혹시 살 다 말라, 발라먹고 말린 거.
아, 게가루. 아.
야, 그럼 요거 먹으면 이제 태국 안 가도 되나요?
그럼요, 그럼요.
오, 가성비 최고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사실 꽃게 최강 이거 대전이잖아.
네.
그렇죠, 형님.
근데 그러면 꽃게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꽃게 들어가야죠. 근데 이제 꽃게가 푸팟퐁 커리에 꽃게로 하진 않, 않으니까 최대한, 최대한 태국에서 사용하는 soft crab의 맛을 내기 위해서 음.
그 꽃게 아니면 반칙이지.
껍질 없는 게를 준비했습니다.
껍질, 그게 더 비싼데?
껍질 없는 게.
그럼 더 비싼 거 아니에요? 그 인건비까지 하려면.
게살을 다 바르려면 엄청 비싸죠.
네.
자, 껍질 없는 게 바로
자, 과연.
게맛살입니다. 게맛살입니다. 게맛살입니다.
에이. 에이.
게맛살 한 봉지가 칠팔백 원 하거든요.
아, 그래도 이걸 넣어?
여러분, 지금 공개하는 게 그만큼 자신 있어서 공개하는 거예요.
아, 참. 아니, 근데 아무리 게맛살이라도 이, 이건 아니지.
아니, 근데 이제 드셔보시면, 예.
형, 이거 가지고 지금 저한테 덤비신 거예요?
<laughs>
아, 이걸 가지고 무슨
어.
여러분, 궁셰프 경력 팔 년 됐습니다. 세상에 비춰진 게 팔 년이지 비춰지기 전까지 따지면 이십 년입니다. 도합.
이십 년 동안
내공이
집에서 궁,
집에서,
있으시긴 해요.
집에서 궁상맞게 요리 만든 지 이십 년 됐습니다. 네. 아보카도 팍 익은 거 슬라이스 해가지고 어, 고추냉이에다 간장 찍어 먹으면 참치 대뱃살 먹는 느낌이다.
음.
뭐 이런 말을 하는 것처럼, 뭐 이런 말을 하는 것처럼 눈 감고 드시면 꽃게 식감과 꽃게 맛이 안 나면 아, 손 털게요. 사와디캅. 그 맛이 더 극대화시키게 요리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제 벗기고 있는 게 게 껍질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겉게 껍질.
그렇죠?
그, <laughs> 잠깐만.
예.
아, 소프트
게 껍질.
어.
쉘이네.
예.
예, 소프, soft crab은 게껍질 진짜 딱 요, 요 정도로 얇아요.
예.
음.
아, 진짜요?
예.
근데 솔직히 게맛살은 퍽퍽하잖아요.
네.
그리고 이 고소한 향도 덜하고 꽃게는 고소하고 살도 부드럽고.
그걸, 그걸 인정했어.
근데 저는 이걸로 그러니까 퍽퍽한데 어떻게 그 부드럽게 살릴 것이냐 그게 궁금해서.
자, 여러분 지금 그래서 제가 그 꽃게살 맛을 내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본 끝에 방법을 찾았습니다.
예.
게맛살에 전분과 부침가루를 묻혀서 튀길 거예요.
음.
오.
바싹 튀길 거예요.
아, 그러, 그러면 부드러워지나?
아, 이게 튀겨진다고?
그러면은 아마 셰프님은 이제 기술이 있으시니까 대충 상상이 되실 겁니다.
속에다가 저렇게 하면 튀겨지면서 수분이 속으로 응집이 되니까 드셨을 때
응.
아.
약간 촉촉한 맛은 날겠지만, 아, 근데 테크닉은 거의 <laughs>
그건 또 뭐예요? 그건 뭐예요?
예?
그건 뭐예요?
흔들어 털기요.
야, 진짜 최고다. 퍼포먼스 최고다, 진짜.
예.
세계 최고의.
아, 이거 그런 건 다 어디서 배우셨어? 아, 하나하나 다. 그래, 저러면 좀 게살 같죠.
제가 본 건 많아가지고.
아, 그래, 다시 해체했다 다시 하시는 거예요?
예.
그 모양은 그냥 지금 셰프 맘대로 하고 있는 거죠, 그냥.
아, 지금 게 모양 나오잖아요.
아, 게 모양으로.
예.
근데, 진짜 맛이 우리 아이들도 좋아할까?
너무 좋아하죠, 아이들은. 푸팟퐁 커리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맛이에요.
어.
어른들은 좋아하고.
아니, 어른들도 좋아하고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녀노소 다 좋아한다는 거죠, 결국에는.
음.
음.
근데 손놀림이 해보신 분이야.
음, 아, 이거를 전, 전수를 받은 거야?
예, 누구한테 물어봐서 하신 게 아니라
아니면은 한번 해먹어 본 거예요?
뭐 이런 건 사실 저 같은 궁상 맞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공유를 해요.
음.
이게 뭐 너튜브나 이런 데서. 근데 이제 자기만의 방식으로 좀 변화를 주죠.
아.
어, 저런 거,
오!
어, 저런 거, 어, 저런 거.
어!
뭐야?
식용유입니다.
야, 지금 들어갔습니다. 아, 튀기는 건데 완전 담그는 게 아니고
네.
마, 맛을 보시게 해요.
전, 전 굽듯이.
네.
아, 튀기는 게 아니고.
저게 만약에 기름이 많으면 다 부서져 갖고 풀려요, 잘못하면.
음.
야, 난 게맛살을 난 튀기는 거 처음 봤네. 아, 근데 전분 때문에 전분 튀김, 밀가루 튀기면 진짜 맛있거든요.
와.
야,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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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 진짜 게 같은데? 게 구운 것 같아요.
깜짝이야.
예.
아, 게 완자 같다.
예.
그 태국 가면 있어요, 여기가.
게살로 완자. 와.
게살하고 채소 넣어갖고 만드는 완자가. 야,
너무 요란스럽게 요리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냥 긁어봤어요.
어?
이제 참고로 이제 이 푸팟퐁 커리의 양념 베이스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놨는데 음. 달걀 하나를 넣고 우유 이백 밀리리터 넣고 그리고 그 우유에 액젓을 넣고 감칠맛이
음.
오.
나게 달걀물을 만들어 놨어요.
우유에다 액젓을 넣어요.
네.
어떤 액젓?
뭐 멸치 액젓이 좋죠. 네, 왜냐하면 그 태국에서 멸치 액젓 많이 쓰니까.
멸치액젓. 음.
오.
어, 그거 머리 좋다.
대로.
그러면 이제 크림같이 좀 감칠맛이 더 돌거든요.
근데 가- 그래도 가장 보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원래는 푸팟퐁 커리에 코코넛 밀크를 넣어가지고 되게 담백한 맛을 끌어내는데 우리는 뭐 집에 우유밖에 없으니까.
예. 그거 있는 걸로.
그렇죠.
그 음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이 아니라서.
아이, 그러면.
자, 일단 여러분 그 다진 마늘과 어슷썬 청양고추, 채 썬 양파를 넣고 볶아주다가
음.
그 달걀하고 우유 이백 밀리그램 넣은 겁니다, 지금. 이제 여기에 이제 카레 한 수저 넣고요.
이제 여기에 이제 게맛살을 넣을 겁니다.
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얘를 넣고.
더 모르겠다 이제.
저에 들어가면 완전 뭐 진짜 안에 겐지 뭔지 깜짝 속겠는데?
야, 이렇게 팔아도 모르겠는데?
어, 모양 되게 비슷해.
음.
야, 이걸 천 원 가지고 한다고?
저 요즘에 사실은 저거 세일, 묶음 세일하면 더 싸게 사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투 플러스 원, 원 플러스 투 나올 때도 있어요. 이야. 저희 아내가 저거 좋아하거든요.
아, 야, 이게 카레 향이 올라오니까 아주 특이한 향이 올라오네.
와, 대박.
여기다 쪽파 조금 썰어놓으면 완전히 나네.
아, 그렇죠. 쪽파 준비했죠.
아!
쪽파 준비했습니다.
어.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천원 푸파품 커리가 완성됐습니다. 아유, 태국에서 방금 왔어요.
오.
세상에.
자, 여러분 한번 드셔보시죠.
야, 이거 뭐야.
와. 와.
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네요.
이거 그
맛있어.
솔직히 제가 시간을 재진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한, 한 팔, 구 분?
한 팔, 구 분 됐죠?
요거 뭐, 뭐, 뭐 치대는데 한 이 분, 굽는데 뭐 한 삼 분, 소스 하는데 한 삼 분.
네.
아니,
끝이에요. 십 분도 안 되는데 이렇게 깊은 맛이.
게향도 튀겼으면 다시 날아갈 줄 알았는데 그대로 게향이 살아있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보다 저희 애가 훨씬 좋아할 거예요.
네. 아.
음.
애들이 의외로 게를 좋아하는데 얘 게맛 좋아, 단맛 좋아하거든요.
네, 게맛을 좋아하죠.
네.
근데 제 딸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이제 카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아, 요거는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경쟁 상대에서 뺐는데, 아, 이거 이러면 진짜 깝깝한데 지금 내가?
네, 뭐, 저는 뭐 그냥,
어. 야, 저 그만 먹고 지금 정신 좀 차리라.
아니, 근데 형님 인정했잖아요. 진짜 맛있는데 우리 상대는 안 될 거라고.
음.
이거 아까워갖고 뭐해야 된대, 이거는. 이거는.
자, 그럼 이, 이, 이 느낌 살아있을 때 투표 가겠습니다. 저는 가격은 확실히 잡았고요. 재료도 어느 하나 구하기 힘든 재료가 없었습니다. 난이도도 굉장히 낮았습니다. 여러분들 고민 후에 숟가락을 꽂아주십시오. 하나, 둘, 셋 동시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김 셰프의 천원 푸파풍 커리는 총 열세 개를 획득했습니다.
아, 이게
우리 사장님께서 세 개를 꽂아주셨습니다. 어떻게 세 개를 꽂게 되셨을까요?
제가 못하는 요리를 너무 훌륭하게,
아,
아.
제가 할 수 없는 요리인데 너무 훌륭하게 잘해주시고 저렴한 가격으로 서민들이 쉽게 해먹을 수 있고 주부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너무
네.
말씀도 잘하시지.
감사합니다.
수저를 두 개씩 꽂아준 두 분께는 이유를 묻지 않겠습니다.
아, 물어봐야지.
어, 왜 두 개를 꽂아주셨습니까?
네, 물어봐야지.
네.
요 하나는 가격대가 솔직히 너무 싸.
네. 네.
오. 가성비 좋아서.
너무 가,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가성비.
네.
하나를 드렸고, 요거는 또 조리 시간이 짧고
네. 네. 짧아.
네.
예.
아주 간단하게 누구든지
예.
초간단.
해먹을 수 있어서 초간도 좋고, 이,
네.
어, 근데 맛은 아예 평가에서 빼셨네요?
그 맛은 왜, 이제 맛을 이야기했는데, 맛은 저것을 갖다가 우리, 우리 세대는 음.
그냥 그거 하나.
김치찌개, 된장찌개 막 이런 거 좋지.
네.
네, 그냥 그 맛은 있었는데
예.
아, 자주, 자주 먹는 스타일은 아니야.
내가 그냥 자주 찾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렇죠. 그겁니다.
아니, 거기까지 가시면 저 무슨 말을 해요.
레이먼 김 셰프님, 레이먼 김 셰프님 뭐 진지하게 두 개 넣으셨죠?
어.
요거 하나는 어, 오늘 그래도 제가 꽃게 특집이라고 나왔는데
나왔네.
네.
꽃게가 안 들어갔다 정도에서 이 반 개만 안 넣고
아, 그렇죠.
아,
싶습니다.
예, 예.
꽃게가 안 들어가서.
아.
꽃게가 안 들어갔다.
아.
세 개 다 드리고 싶은데
네.
아.
꽃게, 네, 다 넣습니다. 죄송해요.
아예 아닙니다.
Don't mind if you ain't got money. I'm off to something good, and yeah, it's free.
사와디캅.
Feel the beat, and I can see the.